우리 꼬몽이는 끈이 없으면 이렇게 불안해. 무서워? 그쵸. 이상하지? 맛있겠다. 여기서 같이 먹을 수 있는데 여기서 먹지 말고 우리 방에 가서 먹을까? 응? 그럴까? 우리 꼬몽이 어디 있나? 우리 꼬몽이 어디 있나요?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우리 꼬몽이? 엄마 빵 샀어. 가자. 우리 꼬몽이. 꼬몽이 여기 있어요? 쉬하세요. 응, 귀여워. 여기는 보령입니다.
아, 진짜 많이 바뀌었다.
어, 많이 바뀌었는데 꼬몽이는 여기 있고요.
이게 이런 호텔이 없었다고, 이게.
없었지 그땐. 하나도 없었지 저런 거. 큰 호텔도 많아졌어.
어머, 이거 걷기 할까? 이렇게.
응, 걷자 꼬몽이. 자, 꼬몽씨, 꼬몽씨. 꼬몽이가 보고 있는 이곳은 대천 해수욕장입니다. 너무 많이 변했어요. 자, 여기 와서 놀자. 아빠 저기 있네. 어, 하늘 너무 예쁘다. 응? 하자. 가자요. 가자요, 가자요. 가자. 꼬몽이 가, 가, 가. 아니, 나올 거야. 아빠랑 같이 갈 거야. 너무 예뻐. 너무 예쁘다.
어, 또 얼마야?
동상들 밑에 있으니까 너무 조그맣다, 꼬몽이. 아이, 조그매.